안녕하세요. 인천지역기업 혁신성장 바우처 지원 사업에 대한 기업들의 관심이 폭발해 궁금해서 연락드렸습니다. 사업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 가능할까요?
네, 바우처 지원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 사업으로 수요자 중심의 맞춤형 바우처 프로그램을 통하여 지역 내 중소기업의 사업화 애로사항을 해결해주는 사업입니다. 지원금은 부가세 별도로 최대 3천만 원까지 지원해주고 있습니다.
자세한 사항은 내일 방문해서 문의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그때 전화 주신 분 맞으시죠? 지원 방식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단일 지원 방식, 패키지 지원 방식이 있습니다. 단일 지원은 시제품, 마케팅 두 개 프로그램 중 하나를 선택하여 지원받는 방식이며, 패키지 지원은 단일 지원 프로그램 중 하나를 필수로 선택하시고 자율 지원 프로그램을 최대 두 개까지 선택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. 전문 서비스 공급 기업이란 지원 기업의 사업화 애로사항을 실질적으로 해결해주는 기업 기관을 말하며, 분야는 시제품 제작, 기술 지도, 디자인, 마케팅, 인증 및 특허 지원 등이 있습니다. 바우처 지원 사업은 지역산업종합정보시스템 사이트에서 공급기업 풀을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. 3, 5월 중 인천테크노파크 홈페이지, 지역산업종합정보시스템, 비즈오케이 사이트에 모집 공고가 올라갑니다. 신청은 지역산업종합정보시스템에서 온라인으로만 접수를 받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해주세요. 4, 5월 중 선정평가 및 공급기업 매칭, 5월부터 10월까지 바우처 사업화 이행, 11월 사업화 이행 결과평가, 12월 사업비 지급입니다. 우수한 아이디어와 기술을 가진 많은 기업의 관심과 신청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